진짜 오랜만에 빡쳐가지고 한마디 하고 나왔거든요.
살짝. 참 요즘 청년들은 다 그냥 알바 인생인 것 같아요.
네, 오늘은 단기 알바 잡초뽑으러 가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 오늘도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오전만 일하고 나왔어요. 진짜 오랜만에 빡쳐가지고 한마디 하고 나왔거든요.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, 저보다 먼저 오신 분한테 그 대표 동생이 이제 작업을 어떻게 할지 지시를 한 거예요. 지시한 사람이 잘못 말했는지 그 형이 이해를 못했는지 어쨌든 간에 저한테 인수인계를 잘못해 주신 거예요. 그래갖고 그 형이랑 저랑 아침에 한 시간 정도 안 해도 될 일을 다 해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대표가 와서 이거 왜 이렇게 했냐 해가지고 이제 막 한숨을 푹푹 쉬다가, 어쨌든 간에 저는 뭐 잘못이 없지만 그래도 옆에 형이 저한테 너무 미안해 해가지고 그냥 애써 괜찮다면서 그냥 다시 하면 되죠 형 하면서 그 생고생을 해가지고 다시 원래대로 메꿔놓고 이제 원래 해야 될 일을 이제 제대로 알고 이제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정말 허리도 너무 아프고 짜증이 나더라고요. 근데 옆에 형님이 너무 미안해 하니까 형 열심히 하면 되죠 뭐 하면서 막 웃으면서 계속 했는데, 잔디 옆에 풀을 다 베는 건데 너무 양이 많은 거예요. 이거를 뭐 일찍 끝나면 집에 가라는데 말도 안 되는, 집 일찍 가긴 뭘 일찍 가, 그냥 하루 종일 해도 못할 양인데. 그리고 그 대표 엄마가 와가지고 계속 꼬치꼬치 막 여기 깐깐하게 여기도 해야 된다 저기도 해야 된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하면은 오늘 안에 절대 못 끝내거든요. 그러니까 일하면서 좀 짜증이 났어요. 근데 그냥 웃으면서 참고 하다가 갑자기 대표가 갑자기 손짓하면서 오라더니 시멘트 포대 한 진짜 한 오십 포대인가 그 정도를 갑자기 나르라는 거예요. 부탁하는 말투도 아니고 그냥 노예 부리듯이 그냥 이거 옮기라고. 짜증이 확 나가지고, 아니 저희 밤매로 왔는데 이건 좀 아니잖아요 하니까 갑자기 표정 확 썩더니 대표가 밤매 밤매 밤매. 저 거기서 뚜껑이 열려가지고 그냥 바로 저 안 하겠다고 그냥 오전 열두 시까지만 하고 가겠다고. 갑자기 그 대표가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지를 하대요. 그래서 아니 아침에 인수인계 똑바로 안 해가지고 고생한 것도 짜증나는데 애써 웃으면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뭐 시멘트 포대를 노예 부리는 마냥 나르라고 하질 않나. 그리고 밤매 밤매가 뭡니까 말투가. 밤매 밤매는 반말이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도 할 말이 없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고 끝까지 사과는 안 하대요. 그래가지고 열두 시까지 하고 그 형도 똑같, 저랑 똑같은 마음이었고, 아무리 생각해도 이 정도 시급 이거 한 이만 원 줘도 다 못할 일이고 노예 부리는 것 마냥 시켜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. 가성비도 안 떨어지고 일단은 기분이 너무 확 나쁘기 때문에 사람을 무슨 자기 밑에 하수인 부리듯이 아 기분이 나빠가지고 일을 힘든 거 많이 시켜도 괜찮아. 근데 적어도 존중해주고 부탁하는 말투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일용직이 아무리 하루 보고 안 볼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래도 자기가 대표면 뭐 맘대로 그렇게 사람한테 반말하고 막 부리듯이 해도 되는 거예요. 아 저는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빡이 쳐서 한마디 하고 바로 그냥 열두 시까지 하고 나왔어요. 허리 아파 죽겠네. 아유. 아, 근데 그 형님이 좀 아쉬운 게 <laughs> 실컷 다 뽑아놨는데 다시 실컷 다시 심고, 아, 정말 너 죽는 줄 알았어. 힘들어서. 그 형님 집에 갈 때 나한테 미안했는지 손톱깎이 주고 가더라. <laughs> 자기 일하는 곳에서 손톱깎이 있다고. 형님 너무 좋고 착한 사람이어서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하나도 짜증 안 내고 하나도 뭐라 안 하고 그냥 좋게 좋게 웃으면서 인사하고 헤어졌어요. 집에 가야겠다. 여섯 시까지 했으면 허리 다 부서졌다 진짜. 호미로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풀, 풀 베고 있어야 되는데. 에휴, 나오길 천만다행이다 진짜. 열심히 호미질 해가지고 물집이 잡혔어요. 아프다.
면도를 못 해가지고 너무 지저분하니까 얼굴이 안 나오게 좀 찍겠습니다. <laughs> 집에 남은 야채들로 간단하게 볶음밥 해 먹을게요. 집에 김치찌개 남아서 볶음밥이랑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. 일단 햄을 볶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양파를 같이 넣어줍니다. 식용유 살짝. 저는 이상하게 냉장고에 있는 음식을 떨이할 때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. 아, 내가 알뜰살뜰하게 재료를 잘 써먹었구나. 여기에 투하. 소금을 살짝 쳐줄게요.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밥을, 밥을 넣어줘야죠. 전 여기 굴소스를 넣겠습니다. 설탕 살짝, 후추 많이. 굴소스가 모자라서 간장 한 숟갈 넣겠습니다. 간 좀 볼게요. 음, 딱 좋아요. 스크럼블 할 거예요, 스크럼블.
여기다가 이제 넣어주세요. 불 켜지 말고 그냥 비비면 돼. 그리고 간 안 된 김이거든요, 이건. 김 살짝. 활용점정 깨. 이 비주얼은 살짝 누렁이밥 같아 보여도 어, 채소도 들어있고 단백질도 들어있는 맛있는 볶음밥입니다. 밥이 좀 고슬밥이어야 되는데 좀 진밥이어가지고 그럴싸해. 저번에 먹다 남은 김치찌개를 또 끓입니다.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김치찌개는 역시 며칠 놔두는 게 더 맛있어. 된장찌개하고 김치찌개는. 역시 굴소스가 다 했다. 음. 브로콜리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원래 저는 밥 먹을 때 말을 잘 안 해요. 사람들하고 밥 먹어도 밥 먹을 때는 밥에만 집중하는 편이어가지고 음식물 씹으면서 얘기하는 것도 좀 불편하고, 그래서 한 번씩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막 떠드는 사람들 보면 신기해요. 저렇게 해가지고 밥은 언제 다 먹지 막 싶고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뉴스 보면서 밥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럴 때 아니면 사실 뉴스를 잘 안 틀게 되더라고요. 밥 먹을 때 뉴스 좀 보는 편이고. 잘 먹었습니다. 깨끗하게 씻고 나왔습니다. 아, 요즘에 여기 뭐가 나가지고 면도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좀 더러워도 좀 이해해주세요. <laughs> 오늘 약간 그런 일 있었는 김에 야, 돌이켜보면은 저는 열아홉 살 때부터 알바하면서 한 따까리 했던 게 딱 세 번 있었어요. 스물세 살 군대 제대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공장에서 일했었는데 거기 같이 알바했던 삼십 대 중후반의 그 부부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부부가 제 친구를 좀 이렇게 막 뭐라 했었어요. 그러다가 제 친구가 좀 짜증이 나가지고 혼잣말로 이렇게 씨발이라고 욕을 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랬으면 안 되는데 그걸 듣고 그 아내분이 빡이 쳐가지고 친구한테 막 뭐라 하니까 친구도 막 뭐라 하고 그때 그 남편이 와가지고 제 친구를 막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막 달려가서 막 뭐라 했더니 갑자기 제 멱살을 팍 잡으면서 막 막 싸울라 하길래 저도 막 멱살 잡고, 그때 친구들이 양옆에서 팔 막 잡아 당기면서 그분 때려쳐내고 막 싸우고. 근데 그때 그 사람의 덩치가 이만했는데 저 아마 깔려 죽었지 않을까 싶은데. <laughs> 근데 저도 그때 군대 제대하고 한참 이게 막 파이팅 넘친 때여가지고 그날 뭐 사장님이 저희 알바생들 술 사주면서 좀 너네가 좀 어리니까 먼저 사과해라. 근데 우리는 잘못한 게 없거든요. 그 전부터 좀 뭐 이렇게 쌓여있는 게 있어가지고 뭐 그러면서 그 형님이 먼저 사과하고 우리도 그냥 죄송하다 하고 형이니까 그 친구를 위해서 싸운 거였어요. 그 첫 번째 싸웠던 거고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얼마 안 됐어요. 그때 공장 일용직 막 나가고 있었는데 조선족 한 명이 자기 일 편하게 계속 하려고 다른 사람들한테 막 피해를 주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일, 일의 효율이 안 나가지고 제가 그 관리자한테 이거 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낫지 않겠냐라는 아이디어를 제시했는데, 이제 그 조선족이 제가 자기를 싫어하는 줄 알고 자르라고 말한 줄 알고 마칠 때 갑자기 저를 딱 부르더니 갑자기 멱살을 잡으면서 막 때리려는 거예요. 네가 뭐 꼰질렀지 이러면서. 나 저는 근데 완전 어이가 없어가지고 미쳤냐면서 저도 막 멱살 잡고 막 했는데, 근데 그분이 저보다 나이는 많았어요. 한 사십 대 중반? 근데 이제 아, 사람들이 그 사람 다 싫어해가지고 또 우르르 와서 또 말려주고 이래가지고 안 싸웠고, 또 싸우려 하면 항상 안 싸워. 그러니까 진짜 때릴 놈들은 때리죠. 그게 멱살 잡고 이렇게 한 사람들은 웬만하면 잘 안 때려요. 그 깽값 나오는 거 알기 때문에. 그때 그래서 약간 억울한데 또 뭐 나름 제가 또 총대 메고 얘기했던 거가 있으니까 그, 그 사람 때문에 일 비효율적인 거를 개선하고 싶어가지고 제안했던 거니까. 어, 아무튼 그래가지고 또 그때 한번 싸웠었고, 오늘은 싸운 건 아니었는데 이제 오랜만에 되게 기분 나빠가지고 막 반말하고 노예 부르듯이 막 이렇게 하고, 일도 안 그래도 힘들고 돈도 하는 일에 비해서 엄청 작게 주는 것 같은데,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도 좀 세 번째로, 전 여태까지 열아홉 살 때부터 일하면서 이렇게 알바하다가 나온 적이 처음이거든요. 웬만큼 힘들어도 그냥 웃으면서 참고 하는 편인데 사람 무시하고 막 기분 나쁘게 하고 막 욕하고 막 이러면 못해요, 못해요. 기분 나빠가지고. 제 직장이면 참고 버티겠는데 뭐 일용직, 단기 알바, 그냥 알바 이런 건데 사람 무시하고 막 하수 부리듯이 하면은 저는, 저는 못 참겠더라고요. 그 외에는 정말 다 좋은 분들하고 일했었어요. 저는 백다방 카페도 한 이 년 했고, 뭐 커피베이도 한 이, 이 년 가까이 했고, 뭐 그 외에 빵집, 세탁소, 찜질방 하여튼 여러 군데서 일했었는데 다 좋으셨고 저를 나름 예뻐하셨어요 다들. <laughs> 천성이 좀 뺑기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돈을 받으면 돈 받은 만큼 일을 해주자라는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일 열심히 해야지 시간이 잘 가더라고요. 일 안 하고 막 뺀질뺀질 막 놀면은 사실 시간이 잘 안 가더라고요. 그래갖고 좀 열심히 하는 스타일.
고용주들이 좀 좋아하죠. <laughs> 제일 좋았던 알바가 음, 하나만 꼽기는 어렵고, 제가 백다방에서 일할 때 같이 일했던 동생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있었는데 이 동생들이 너무 저를 잘 따라줘가지고 되게 재밌게 일했던 기억이 나고, 그리고 음료도 한 잔씩 공짜로 먹을 수 있고 사장님이 밥도 맛있는 거 사주시고, 그리고 또 용돈도 한 번씩 오만 원씩 주셨어요. 되게 좋으신 분이었어요. 기억이 많이 남아요. 그리고 좀 모델하우스 알바 했을 때, 그때 열아홉 살 때 모델하우스 알바 했었는데 뭐 신발 정리하고 뭐 짐 옮기고 그러다 가만히 서서 이렇게 안내하고 이런 건 일했는데, 거기 안내 데스크에 그 어서 오세요 하는 이런 여자분 그런 분들이 계셨는데 그때 누나라고 불렀거든요. 지금 생각하면 그 누나들도 애기야. 스물네, 뭐 스물다섯밖에 안 됐어. 저 그때 스무 살, 그러니까 열아홉, 열아홉에서 이제 갓 스물 된 더 애기니까 되게 누나처럼 보이고, 근데 그 누나들하고 막 노가리 까고 놀면서 했는데 누나들 막 예쁘고 <laughs> 되게 재밌고 이래가지고 막 누나들이 만-, 어떤 여자 만나야 된다 막 이런 얘기도 막 해주고 막 연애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어, 재밌었던 기억이 나요. 아, 그때 진짜 둘 다 너무 어렸구나. 그 누나들은 이제 시집 가서 애가 한 뭐 둘씩 있겠다. 초등학생 애들 있겠다. 저보다 다섯 여섯 살 많았으니까. 누나들 잘 살고 있죠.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거는 옛날에 유채꽃 박람회 알바했었는데 어, 제가 처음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같이 했어요. 친구들하고 다 같이. 어, 그래서 그때 되게 그냥 거의 뭐 거진 데이트였죠. <laughs> 돈 벌면서 데이트했죠. 나머지는 다 재밌다기보다는 그냥 뭐 나쁘지 않았다. 뭐 청소, 뭐 물류센터, 뭐 택배 상하차, 예식장 알바, 뭐 벽돌공장, 세탁소, 찜질방, 옷가게, 돈가스집, 빵집도 했었고 기타 등등 참 다양하게 많이 해봤네요. 알바 인생 지겹다. 아, 진짜. 어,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귀에 이어폰 꽂고 조용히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알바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가구 물류센터에서 그 피킹 작업하는 거 할 때도 귀에 이렇게 유튜브 강의 들으면서 이렇게 물류 막 하루 종일 일했었고, 롯데마트에서 이제 그 카트 정리하고 청소하는 일할 때도 이게 귀에 이어폰 꽂고 이렇게 일했던 것도 좋았었고, 그리고 또 사무보조 일할, 알바할 때도 저한테 말 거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, 제가 그냥 이렇게 막 하루 종일 컴퓨터만 치면 되는 거니까 한쪽에 이어폰 꽂고 그래서 하루 종일 데이터 정리하고 이런 것도 괜찮았었고, 시간이 잘 가. 심야괴담회 같은 거 유튜브로 다시 듣기 해가지고 귀에 꽂고 일하고, 또 뭐 자기개발 관련된 강의 그런 거 이렇게 틀어놓고 하고, 요즘에는 단기 알바는 뭐 안 가리고 다 이것저것 넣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알바나 취업 같은 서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약국 보조 직원 이런 거나 공공기관 그 사무보조 있으면 그런 거 지원하고, 그런 거 위주로 좀 지원하는 것 같아요. 막 하루 종일 막 몸 써서 막 청소나 뭐 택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퇴근하고 제가 뭘 좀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소식이 좀 없네요. <laughs> 근데 많이 지원 못했어요 지금.
여러분들도 다들 알바 해보셨고 또 하고 계시죠? 알바하는 게 참 요즘 청년들은 다 그냥 알바 인생인 것 같아요. 취업하기 전에 말이죠. 그 취업하기 전까지 알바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지 않나요? 제 주변에는 알바 했던 친구들밖에 없어가지고 알바 안 하고 부모님이 다 지원해줘가지고 취업했던 친구들은 못 본 것 같아요, 제 주변에는. 근데 사실 부모님이 지원해줘가지고 취업 잘하면 그게 제일 좋죠. 이제 부모님한테 그만큼 두 배, 세 배 더 잘해드리면 되니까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어, 그렇지 못한 가정이 더 많다 보니까 어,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다 알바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뭐 취업하기 전이나 뭔가 하고 싶은 일 하기 전에 알바를 병행할 때 그렇게 한 번씩 오는 현타들이 있잖아요. 저는 제일 심했던 게 뭐냐면, 제가 옛날에 커피베이 일할 때 제가 딱 취준생 때였거든요. 딱 스물일곱, 스물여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이었으니까. 저는 거기서 막 손님 없을 때 이제 토익 책 펴놓고 토익 막 단어 외우면서 막 손님 오면 손님 받고 손님 또 없으면 단어 외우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이제 점심시간이나 퇴근하는 시간에 나랑 나이가 비슷해 보이는 사람들이 사원증 메고 딱 찾아왔을 때 하하호호 웃으면서 남녀가 이렇게 커피 기다리고 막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그럴 때, 나는 근데 토익 책 펴놓고 있고, 그리고 나는 커피를 만들어야 돼. 아, 그때 진짜 부러웠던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런 거 많이 없는데 그때는 막 취업하면 인생의 숙제가 다 끝나는 것 같고 내 인생의 성공길이 열리는 줄 알아가지고 그들이 많이 부러웠죠. 경찰분들도 한 번씩 왔는데 내 또래 경찰들 오면은 아, 공무원 부럽다. 그리고 막 사원증 맨 직장인들 오면은 와, 어떻게 취업했을까 부럽다 이러면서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취업, 저도 취업해가지고 회사 다니면서 카페를 가고 할 때마다 이제 또 알바하고 있는 친구들 보면 막 또 옛날 생각 나면서 막 아, 취업해서 좋다 뭐 이런 생각하고 그랬는데, 사실 지나고 보면 아무 부질없는 거잖아요. <laughs> 취업을 해도 또 노예고, 물론 알바 때보다는 이제 취업하면 커리어가 쌓이고 뭐 잘리지만 않으면 그래도 내가 한 사십 대 후반까지는 그래도 다 다닐 수 있으니까 어, 다르긴 하죠, 알바랑 취업은. 근데 사실 뭐 엄청 부러워할 필요는 없는 건데, 맞죠? 그때는 참 어리기도 했고 얼마나 부럽던지 하여튼 그런 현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외에 또 알바하면서 현타 오는 거는 좀 진상 손님들 만날 때, 저는 옛날에 그 카페에서 일할 때 팥빙수를 자기 집으로 배달해 달라는 사람도 있었어요. 저희는 매장에서 먹고 와야 되는데 그 매장에 있는 그릇을 들고 자기 저보고 배달을 오라고 집으로. 뭐 그런 사람도 있고, 뭐 돈 던지고 이런 사람은 너무 많고, 무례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 겪을 때마다 아, 씨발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나 하면서 <laughs> 하루가 힘들죠. 여러분들은 어떨 때 또 현타 왔어요? 주변 친구들 잘 나갈 때, 나는 알바하고 있을 때? 아무래도 남들하고 막 비교하고 그러다 보면 현타가 많이 오죠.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. 어, 특히 어릴 때는 더 그렇고, 지금도 뭐 사실 남들하고 비교하는 거, 완벽하게 남들하고 비교 안 하고 내 삶만 바라볼 수 있는 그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저도 지금 굉장히 노력 중이에요. 그래도 요즘에 좀 알바하면서 현타 오는 거는 남들하고 비교해서 그렇진 않고, 어, 몰라요. 제가 취업을 해봐서 그런가 막 그렇게 직장인들 봐도 부럽진 않고 내 삶 자체로서 좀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 나이까지 알바를 하고 있어야 되나? 난 도대체 뭘 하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?
어, 그리고 남들에게 보여지는 시선? 한 번씩 그게 조금 약간 창피할 때 있어요. 이십 대 초중반 애들 사이에서 알바생이 삼십 대 중반이 껴있을 때 그때 좀, 아, 좀 아무도 나한테 뭐라 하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괜히 혼자 입국닫 <laughs> 좀 민망하고, 괜히 혼자 자격지심에 어, 저 아저씨는 왜 아직까지 저기에서 이렇게 저런 일하고 있는 거야 <laughs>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 그런. 근데 물론 다, 다 사정이 있는 거니까. 근데 저는 그래도 한 번씩 사십 대 초중반 형님들도 알바하러 오면 만나거든요. 그러면 그냥 안 물어봐요. 그냥 아, 그런 뭐 사정이 있겠거니 <laughs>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면서 그냥 굳이 안 물어보고 그냥 고생 많다고 그냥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로 그냥 친해지고. 옛날에 저 구독자분 중에서 프리티족도 계셨거든요. 프리티족이 뭐냐면 이제 알바 여러 개 하시면서 어, 생업을 이어나가시는 분들이거든요. 어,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 참, 어, 대단하시고 신기한 것 같아요. 그것도 또 살아가는 방식 중 하나인 거니까 저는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알바는 취업보다는 고용 안정성이 좀 떨어지고, 그리고 이제 급여가 오르는 것들이 이제 시급이 올라야 오르는 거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울 수 있는데, 또 알바만 하면 장점이 다른 일로 갈아타기가 쉽고 이렇게 마음에 부담이 많이 없을 수 있으니까 회사처럼 막 얽매이는 게 아니니까 좀 나을 수도 있죠. 어, 근데 프리티족 정말 어, 대단한 것 같아요. 사실 알바만 해서 돈 벌어서 그 돈으로 또 이렇게 뭐 재테크를 한다든지 뭔가 또 다른 뭐 사업을 준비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니까 알바가 체질에 맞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죠. 아, 근데 요즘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막 카페나 식당 서빙이나 요런 서비스업 많이 못 하겠어요. 그리고 좀 애석하게도 <laughs> 요즘에 그런 곳은 또 어린 친구들 뽑으니까 잘 안 될 걸 알기에 애초에 지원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나이가 알바도 취업도 나이에서 이제 필터가 되는 나이로 슬슬 참 그렇습니다. 지금 제 채널의 연령대가 거의 이십 대 중반부터 사십 대 초중반까지가 굉장히 많거든요. 특히나 삼십 대 초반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그런 면에서 아마 직장을 다니시는 분도 계실 거고 취업을 준비하시면서 알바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참 다들 고생 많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세상에 노동이 없어지면 참 좋을 텐데 참 다들 수고스럽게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일하고 저녁에 내 거 공부하거나 사업 준비하시고 주말에도 틈틈이 뭐 자격증을 취득하신다거나 이직을 위해서 참 다들 진짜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. 제 친구들도 주말에 이직하려고 자격증 공부하거나 회사 자소서 쓰기도 하고, 또 어떤 친구는 이제 돈을 좀 더 벌고 싶어가지고 투잡으로 알바 뛰는 친구도 있고요. 참 진짜 다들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런 거 보면은 나는 그럼 열심히 살고 있는 걸까? 근데 꼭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도 한 번씩 들어요. 그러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생각도 드는데, 다른 한편으로는 또 운칠기삼이라고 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 인생은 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도 있는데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참 그런 게 공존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, 저는 인생의 모든 성과들은 인과관계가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로또가 당첨된 거는 로또를 샀기 때문이고, 로또를 샀던 거는 내가 로또를 사러 걸어갔기 때문이고, 내가 걸어갔다는 건 내가 움직였다는 거잖아요.
그런 것처럼 뭐든지 결과에는 저는 원인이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든지가 아닐 수도 있겠다. <laughs> 여기서 물리학자나 뭐 과학자들이 반박할 수 있겠네요. 근데 저는 아무튼 인과관계가 대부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인생은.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거죠. 고로 열심히 해야지 그만큼 뭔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드는데, 그런 생각이 저는 한 칠십, 팔십인 것 같아요. 근데 한 이십, 삼십 정도는 악착같이 열심히만은 답은 아닌 것 같아요. 한 번씩 좀 별로 노력 안 하고 그런 친구 있는데 타고난 운이 좋거나 타고난 환경이 좋아가지고 술술 풀리는 친구들 너무 부럽죠. 부모님 지원 다 받고 순탄대로 그냥 흘러가는. 참 이게 정답이나 기준을 세우는 게 어려운데 어느 정도 열심히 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또 거기에 너무 악착같이 몰두하기보다는 또 인생은 또 내 뜻대로 안 되지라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유도리 있게 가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이 얘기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알바 하시는 분들 다들 진짜 고생 많고 또 취업하셨는데도 이직이나 진급하기 위해서 일하시면서 또 자기 개발 하시는 분들도 진짜 고생 많으세요. 진짜. 제가 이 말 하는 이유는 일하면서 한 번씩 되게 현타오고 너무 힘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나만 힘든 게 아니란 생각하면은 조금은 힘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딘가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생각하고 그들 또한 힘들지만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어, 다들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오늘은 좀 알바 <laughs> 한 따까리 하고 왔는데 그러면서 오늘 알바 했었던 생각이 나면서 오늘 수다 떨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어, 근황이 생기면 또 근황 알려드리고 재미난 콘텐츠가 있으면 가지고 올게요. 그럼 안녕!